잠시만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의 핵심 이슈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매년 우리나라에서만 1,000명이 넘는 분들이 당뇨 합병증 때문에 발을 절단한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죠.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인데 더 충격적인 건요. 발을 절단한 환자 2명 중 1명은 5년 안에 사망에 이른다는 통계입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한번 망가진 당뇨발은 사실상 절단 말고는 뭐 뾰족한 수가 없었거든요.
바로 그 절망적인 상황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될 기술이 드디어 국내 임상에 들어왔습니다.
아, 드디어 국내에도요?
네, 바로 인공지능 AI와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재생 치료 기술이죠.
잠깐만요. 바이오 프린팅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청취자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종이에 잉크 뿌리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겠죠?
그럼요, 완전히 다릅니다.
살아있는 세포를 그것도 3D 프린터로 인쇄해서 상처를 치료한다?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아주 정확한 질문이에요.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아주 기발합니다.
아, 그래요?
핵심은 환자 본인의 몸, 특히 뭐 복부나 허벅지에서 추출한 아주 작은 미세지방 조직을 사용하는 건데요.
아, 자기 몸에서 나온 지방 조직이요?
네, 맞습니다. 이걸 일종의 뭐랄까 바이오 잉크로 쓰는 거죠.
바이오 잉크요?
그러면 이제 AI가 환자의 상처를 3차원으로 정밀하게 분석해서 어디에 얼마만큼의 조직이 필요한지 정확히 계산해냅니다.
아, 그러니까 AI가 상처의 설계도를 그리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 설계도를 바탕으로 3D 바이오 프린터가 수술실에서 즉석으로 이 바이오 잉크, 그러니까 지방 조직을 겹겹이 쌓아 올려요.
와,
그래서 상처 부위에 딱 맞는 개인 맞춤형 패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패치를 이식하는 거고요?
네, 상처에 이식하면 외부 감염은 막아주면서 안에서는 새로운 혈관과 조직이 막 자라나도록 촉진하는 거죠.
환자 본인의 지방 조직을 쓴다는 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사실 이런 재생치료에서 가장 큰 문제가 면역 거부 반응이잖아요.
그렇죠. 가장 큰 허들이죠.
그런데 자가 조직을 쓰면 그 문제를 아예 원천적으로 피해갈 수 있겠네요.
바로 그 점 덕분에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이미 해외 5개국에서 진행된 임상에서 안전성은 물론이고 단 한 번의 치료만으로 무려 82%에 달하는 상처 재생률을 보였거든요.
82%요? 단 한 번 치료로요?
네, 이건 그냥 성공률이 높다, 이 정도 차원을 넘어서는 거예요. 기존 치료법으로는 사실상 재생이 불가능하다고 봤던 영역에서 말 그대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어떤 패러다임의 전환인 셈입니다.
네네. 와, 미국이나 일부 남미 국가에서는 이미 건강보험까지 적용되고 있다면서요?
네, 그 정도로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기술이 환자가 겪는 그 치료의 전 과정도 완전히 바꾼다는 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기존 당뇨발 치료는 정말 길고 고통스러운 입원 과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환자분들이 정말 힘들어하시죠.
환자의 삶의 질 측면에서 보면 이건 뭐 비교가 안 되겠는데요.
더 중요한 건 바로 그겁니다.
이 모든 과정, 그러니까 환자 몸에서 지방을 채취하고 AI로 분석하고 3D 프린터로 패치를 만들고 상처에 이식하는 이 모든 일이요.
네.
단 하나의 수술실 안에서 불과 몇 시간 만에 끝난다는 거예요.
정말인가요? 그 모든 게 한 공간에서 당일에 다 이루어진다고요?
네, 심지어 별도의 긴 입원도 필요가 없습니다.
와, 그럼 치료받고 바로?
당일 치료받고 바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
환자 입장에서는 신체적 고통은 물론이고 시간과 비용까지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절단이라는 그 끔찍한 선택지 앞에서 공포에 떨어야 했던 환자들에게 절단 없는 재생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길이 열린 거네요.
맞습니다. 이 기술의 국내 임상 시작은 그동안 절단을 당연하게 여기던 당뇨발 치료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앞으로 국내에서도 건강보험 적용까지 순조롭게 이루어진다면 정말 많은 환자들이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겠죠.
정말. 내 몸의 세포를 바이오 잉크 삼아서 상처를 재생하는 시대가 눈앞에 왔네요.
그렇죠.
오늘은 당뇨발 치료에 대한 이야기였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일은 또 우리 신체의 어떤 부분을 이런 방식으로 재생하고 또 복원하게 될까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